너네들 만약에 방송이 싹 다 망했어, 우리 네 명이서. 뭐 할 것 같아?
방송이 망한다. 지금 뭐 망하고 아니고를 어쩌고 따질 땐 아니지만 지금 방송이 뭐 망해가지고 한다 하면은 그냥 다시 시작해보는 거 생각하지 않을까? <laughs> 아직은 좀 만족스럽지 못해. 음. 방송하시는 분들이 많거든. 아, 뭐야! 아, 일단은 수락은 해놓을게요. 아.
왜 너는 나를 만나서 왜 나를 아프게만 해.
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처음 뵙겠습니다. 제 얼굴을 보니 뭐 생각나시는 사람이라도 있나 보네요. 데끼라는 스트리머. 아, 아 정말? 아, 근데 그렇게 얘기하면은 데끼 씨가 상처받잖아. 우리 이제 다른 사람 얘기하지 말자. 민데끼라고 합니다. 잘 부탁드려요, 여러분.